안녕하세요, 동치입니다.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 카페 투어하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커피와 디저트를 먹으러 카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지금 거의 카페 근처에 도착을 했는데 위치를 좀 찾고 있습니다. 어디지? 어! 찾았다. 찾았습니다.
평택시 고덕동 일팔오일 다시 일 번지 에잇어포인트 카페입니다. 고덕동 골목에 있는 편안하면서 조용한 거리에 위치한 카페이며 카페 앞에는 주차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카페 안으로 들어오면 화이트 색상의 넓은 오픈바가 보이며 에잇어포인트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인테리어를 사용하였으며 다양한 색상을 포인트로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 들어오는 벽면은 넓은 통창을 사용하여 따스한 햇살이 카페 안을 환하게 비춰줄 것 같아요. 이날 비가 와서 햇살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에잇어포인트 카페에 앉아 넓은 통창으로 비 내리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시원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그럼 저와 함께 카페를 구경해볼까요? 에잇어포인트 카페는 사장님께서 다양한 생두를 찾아 원두를 만드는 로스터리 카페입니다. 커피 볶는 모습도 보고 싶네요. 사장님이 내리는 핸드드립 커피, 커피의 향긋함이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요. 메뉴를 주문하러 카운터 앞으로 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실수로 디저트를 찍지 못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주문한 커피는 두 가지, 필터 라인업의 니카라과 washed와 넛넛 커피입니다. 잔이 너무 귀여워서 하나 사고 싶을 정도예요. 제가 낯가림이 심해서 사장님에게 잔 어디서 샀는지 말을 못했습니다. 니카라과 washed 커피를 마셔봤는데 와, 좋다. 편안하게 먹기 너무 좋다. 은은한 베리류의 단맛과 상큼하면서 지그시 뒤에까지 쭉 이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자꾸만 손이 가게 만드는 커피인 것 같아요. 시원한 얼음물까지 주셨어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귀여운 곰 얼굴이 있는 땅콩크림 라떼 넛넛입니다. 옆면을 보시면 커피와 우유, 땅콩크림의 비율이 너무 완벽한데요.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크림의 부드러움과 함께 오는 고소함과 달콤함, 거기다가 커피와 우유가 같이 들어오니까 진짜 계속 들어가요. 커피 비주얼도 이쁜데 맛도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니카라과 washed 커피 아이스로 한 잔 주셨어요. 와, 이거 아이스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미쳤어요. 낯가림이 심한 저에게 편안하게 먼저 다가와 주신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커피 세 개 클리어.
맛있게 커피도 먹고 이제 다음 카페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커피를 벌써 총 세 개를 먹었는데 음, 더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만 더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